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어지고 또 주님의 큰 음성이 여러분의 삶에 큰 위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아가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신부를 잠이 들고 참 신앙에 침체되어 있는 그 모습을 볼 때에 바깥에서 찬 이슬을 맞으면서 신부에게 문을 열어달라고 밤새도록 문을 두드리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열심을 보게 됩니다. 참 주님은 문을 두드리며 기다리시고 밤 이슬을 맞으면서 기다리시고 우리를 찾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열심, 이것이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자기가 병든 것도 몰라요. 자기가 장님인 것도 몰라. 부유한 것 같으나 실상은 가련한 자고, 보는 것 같으지만 눈먼 자고, 참 잠에 깊이 빠져있는 그런 신부와 같은 영적 침체 상태에 있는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주님 그래도 사랑하시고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변하지 아니하시고 영원토록 지금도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희망이 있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힘입을 줄 믿고 오늘도 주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이렇게 교회에 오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신앙의 상태가 각자 좀 다릅니다. 어릴 때부터, 태어나기 전부터 부모님이 신앙을 가지시고 모태신앙을 가진 그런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신앙의 체계적으로 그렇게 받아온 분도 있고, 또 초보 신앙도 있습니다. 또 신앙이 좀 높은 신앙도 있는가 반면에 얕은 물가에서 그냥 취미 삼아서 교회에 오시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참 정말 신앙을 잘 알지도 못하고 그냥 소문만 듣고 유치하기 짝이가 없습니다. 얼마나 유치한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나을 것 같다. 그 한 가닥의 희망을 가지고 어찌 보면 미신 비슷한 그런 신앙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신앙 속에는 이제는 나는 희망이 하나도 없지만 예수님만 만나서 그 옷자락만 만지면 나는 나을 것이라는 강한 믿음은 어떤 모태신앙에 있는 사람보다도 더 강한 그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과 오직 예수밖에 없는 그 믿음을 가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를 사랑하시는 줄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 그 회당장 야이로의 어린 딸이 이제 죽게 되어가지고 시간이 촉박한 거예요. 그래서 하인이 보내가지고는 빨리 오셔서 죽기 전에 좀 기도해달라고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 긴급한 시간이 얼마나 했더니 예수님이 여기 지체하고 나니까 그 집에 가보니까 이미 죽었다고 막 이제 오실 필요가 없는데 왜 오셨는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그때 예수님에게 간청했을 때의 상황은 얼마나 긴급한지 몰라요. 이제 숨이 넘어가는 상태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 열루, 열두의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아당김으로써 예수님께서 내 능력이 여기 빠져나갔다 하면서 그 여자를 찾고 그 여자와 대화하는 그런 시간들이 전개되고 그 시간이 지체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야이로의 딸도 죽음 가운데서 살리시고 혈루증 여인을 고치신 것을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은 죽음과 병을 다 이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 것을 선포하는 내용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혈루증이라는 이 병은 참 부정한 병이라고 레위기서에 보면 이거 이 병에 걸린 사람은 다른 사람과 악수도 못합니다. 만지시면 안 돼요. 이 병에 걸린 사람은 이 전염병이라서 성전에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성전에 나가서 영적으로는 예배도 신앙생활도 할 수 없는 그 병이 이 바로 혈루증 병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되니까 남편, 가족, 뭐 자기의 친구들 다 자기하고는 이별해야 되고 버림을 당한 것입니다. 그래도 이 여인은 나름대로는 경제적인 상황이 괜찮았던가 봐요. 그래서 병을 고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돈을 들여가면서 이 의사 저 의사 다 만나가지고 한번 고쳐보겠다고 전 재산을 다 허비하고 말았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백약이 무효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남은 희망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께도 나갈 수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 무리들 속에서 들어갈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서도 안 되고 예수님과는 대화도 엮어서는 안 돼요. 그또 이 여인은 그 성경의 주석에 보면 이방 여인이라 그랬어요. 이방 여인이기 때문에 유대인인 예수님, 그 사마리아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그 생수를 하고 말할 때에 그 여인이 그랬잖아요. 유대인인 당신, 당신이 어떻게 내 이방인 사마리아 여자인, 그것도 남자도 아니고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는 것은 이거 뭐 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뭐 개만큼도 취급 안 하는 나를 어떻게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하면서 깜짝 놀라면서 질문을 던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참 이제는 이쯤 됐으면 이제 조용하게 차라리 잘 죽는 것이 낫겠다 하는 그런 입장까지 온 거예요. 이쯤 되면 여러분들 이제는 육체적인 질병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게 정신적이고 신앙적인 거예요. 예? 이제는 의지할 것, 마음도 의지할 데가 없어. 꿈도 희망도 없는, 이제는 이 여인에게는 이 세상에서 그 누구도 자기와는 다 단절되어 있고 고독과 심한 절망 속에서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스스로 생각해 보면 이제는 그냥 죽는 것이라도 편안하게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상태까지 온 것이 바로 이 여인이 지금 혈루병으로 인해서 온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희망을 가지고 찾아왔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자기에게는 의지할 것 없는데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겠다는 마음이 드려졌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축복이에요. 예수님 한번 만나봐야 되겠다. 예수님이 다 만나는 자들마다 어? 고쳐주시고 살려주시는 그 예수님만이 나의 희망이라는 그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 만나러, 이게 복음이요 기쁜 소식을 듣고 주님을 만나게 되는 기적의 출발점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찾아가서 옷자락을 살짝 만졌다. 참 당겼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당기는 순간에 그 유출병에서 완전히 고침을 받아버린 거야. 그래서 자신도 나은 것을 알았고 예수님께서 내 권능이 빠져나갔다. 누가 내 옷자락, 내 옷을 만졌어? 이런 여인이 깜짝 놀래가지고 참 그 앞에 엎드려져 가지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거짓말합니까? 엎드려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참 그랬을 때 죄사함 받고 이제 영적 구원 얻고 하나님 앞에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예수님 만나면요, 이제 영적 구원 얻고 육신만 고쳐봐야 소용없어. 여러분들, 그 육신은 고쳐봐야 또 죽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이 구주신 줄 알고 예수님 만나서 병도 고침받은 그런 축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께서 능력이 나가, 자기에게서 벌써 옷만 만졌는데 내 능력이 나간 것도 아시는데 누가 만진 걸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막 두루뭉실하게 그런 믿는 게 결과적으로 예수님의 구원과 역사는 개별적으로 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모하는 자에게 임하는 거예요. 간절한 자에게 임하는 거예요. 예? 참. 그래서 이 여인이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평안히 가라. 딸에게 구원 얻었다는 게 구원. 아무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제일 중요한 것은 구원받은 거예요. 저는 어디가 뭐 아픈 사람이나 뭐 어떤 문제 가면 가서 복음 전하고 이제 예수님 영접하고 십자가 붙들었으면 이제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다 된 거야. 이제, 이제는 구원 얻었을 것, 구원의 문제가 다 영적인 해결됐으면 이거는 뭐 인생은 어차피 살다가 죽는 것은 다 정한 이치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을 그 구원을 받았는데 예수님이 육신도 덤으로 고쳐주셔서 평안히 가라 하시면서 그의 생애를 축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예수님, 오늘도 저는요, 이게 뭐냐면 참 그, 어, 이 사람이 왜 병에 걸리느냐는 거예요. 저는 그것을 여러분 오늘 말씀하고, 병에 걸리는 근본적인 것은 질병의 원인, 모든 인생의 이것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모든 삶 속에서 고통과 근심과 염려와 육신의 질병과 뭐 귀신 들린 병이나 어떤 마음의 병이나 이 병의 원인은 근본적으로 어디서 나왔느냐? 바로 원죄에서 나온 거예요. 한 번 더, 제 질병의 원인은 원죄입니다. 아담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이제는 죽음을 향하는 인생들이 되어가지고 죽음을 가기 위해서 병들도 들고 근심도 하고 걱정도 하고 환난도 당하고 이런 많은 어려움이 원죄로 인해서 인생에게는 불행과 고통과 죽음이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의 최종 목적 뭐냐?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어? 욕심인지 안즉 죄를 낳고, 죄를 낳으면 사망에 이르는 거야. 어? 사망에 이르는 거야. 이 사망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망에 의려, 이, 이르는 그 죄를 다 아담 하와가 지었기 때문에 육신을 가진 모든 인생들은 다 사망이라는 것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망으로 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질병도 보내가지고 질병을 통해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괴롭혀가지고 사망을 향해서 나아가도록 그렇게 인생이 지금 어? 생, 우리 인생의 생애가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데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냐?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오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은 이 말씀은 너무 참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말씀이에요. 그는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이게 복음이야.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 모든 것을 다 담당하셔서 다 이루었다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예수를 이제는 믿으면 모든 원죄에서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사망의 종이 아니라 우리는 죽음을 통과하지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사망의 권세를 깨뜨렸기 때문에 육신은 이제 우리가 죽지만은 죽어서 다시 부활해서 주님이 오실 때 다시 살아나고, 우리의 영은 예수님 만난 순간부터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침노하지 못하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적 사망의 권세가 깨뜨려지는 생명이, 예수의 생명이 내 생명, 예수의 부활이 내 부활, 예수님의 영광이 내 영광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예? 우리의 육체는 죽을지라도 예수님의 십자가라서 영생하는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근본적인 문제가 예수 안에서 다 해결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불순종의 죄로 인해서 인생은 질병을 당하기도 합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성전에 어, 그 들어왔을 때 문 밖에서 참 들어오지도 못하고 바깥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를 고, 어, 그, 그 고침을 받았을 때에 고쳐주심으로 하는 말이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 이 사람은 뭔가 죄로 인해서 질병을 받은 사람. 그러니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너 죄로 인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죄 용서하시고 병도 고쳐주셨으니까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조심하고 살아가라. 그렇게 주님이 말씀을 한 거예요. 그래서 불순종의 죄는 회개하고 예수님 만나서 용서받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에게 오는 그 어떤 사람들은 뭐 그냥 무조건 그냥 막 예수 믿으면 병 낫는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고침할 때면 순종으로, 불순종은 순종으로 회개하고 고쳐야 돼요. 흡연하던 사람이 담배를 피우면서 폐가 나빠졌는데 담배를 피우면서 내 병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백 번, 천 번 해도 헛일이야. 예, 그렇잖아요. 회개 안 하는 거잖아요. 예? 술로 간이 나빠진 사람이 술을 먹으면서 내 간이 낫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 기도 엉터리 기도 아니에요? 마음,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마음의 분노와 복수가 막 합병이 되어졌는데 그 병을 고쳐달라면 되겠어요? 나쁜 호르몬이 자꾸 나오는데 마음의 분노와 그런 억울함과 많은 것을 다 주님의 시합되고 그리스도의 평화가 임할 때에 병도 치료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됐지만 우리가 이 땅 위에 살아가면서 잘못된 것은 그리고 잘못된 습관으로 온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 뭐 신장이 안 좋은 사람이 자꾸 짠 거 먹으면 안 되잖아. 예? 내가 어제, 그저께도, 어저께도 우리 이재영 집사님하고 어, 식사를 하면서 야, 나 한 일주일 동안 그렇게 라면이 한번 먹고 싶더라고요. 라면 폴폴 끓여가지고 계란 하나 탁 넣고 먹고 싶은데 라면 먹을 기회가 없어. 주일 지나고 나니까 밥이 많이 남아가지고 밥 그 찬밥 먹는다고 며칠 보내고 또 이게 총회한다고 보내고 이러니까 아, 뭐 근데 어제 밤에 아홉 시, 열 시까지 근데 아홉 시 반 되니까 배에서 라면을 부르는데 와, 먹고 싶은 거야. 그런데 먹어야 먹고 싶다고 냄비를 그리 올락말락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여인이 딱 나타나더니 불 켜면 안 돼요. 가스 불 켜면 안 돼요. 배를 보세요. 아, 이런 음성이 들려오는 거야. 아, 빼빼하게 생긴 여잔데 여러분들 잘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그 인상을 딱 쓰면서 그런 게 눈에 탁 보이는데 감히 내가 라면을 끓일 수가 없어서 못 끓여 먹었다는 거야. 예? 여러분들, 악령은요 끓여 먹게 만드는 게 악령이고 성령은 악한 습관에서 나를 고치게 만드는 것이 성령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먹고 싶어도 그게 옳은 말이니까 내 마음속에서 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어, 그렇게 어, 그렇게 할 때는 어, 나를 사랑하고 나를 고치고 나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나도 생각해 보니까 야, 오 분 여름 지나면서 내가 한 삼 킬로그램를 뺐거든요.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 보기에는 배가 동일한 배 같아도 지금 약간 물렁물렁해. 굉장하게 생활 때 내가 편한 걸 느끼거든요. 그런데 삼 킬로그램를 먹는데 라면 먹고 잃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야, 참아야 되겠다. 그래서 맹물 한 잔 마시고 참았어. 이게 고침받는, 내 몸을 고침받는 일이라는 거야. 성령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도 여인이 탁 나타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서 불량식품 먹고 인스턴트 식품 자꾸 먹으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여러분, 어떤 목사님들은 내 설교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근데 보면 왜 토요일만 설교 준비하려고 그래? 토요일에 바쁜 일이 생기면 이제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그래서 저는 주일 지나고 나면 월요일날 설교를 아웃라인을 만들어 놔버려. 그러면 하면서 하다가 생각나면 아, 이것도 설교해야 되겠다, 저것도 설교했다. 아, 이러면 설교가 즐겁잖아. 그런데 막 설교를 갖다 당일날 토요일날 다 하려다가 토요일날 뭐 상이라도 나면은 막 그냥 몇 시간 여덟 시간 왔다 갔다 하면 저녁에 그냥 막 밤에 잠도 못 자고 막 그러다 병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 여러분 습관도 잘 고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안 먹으면 되는 시간에 라면 먹으면 병나잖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 몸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성전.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멀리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리라. 우리가 몸도 육신도 마음도 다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답게 말씀대로 살아가고 악한 영들과 악한 습관을 버리고 선한 마음과 아름다운 신앙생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귀신이 들린 도 오는 병이 있어요. 귀신 들린 예수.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병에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귀신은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 무당들은요, 귀신 들리면요, 큰 무당을 불러갖고 큰 무당, 큰 귀신이 와가지고 작은 귀신을 점령시키는 것이 무당의 방법이라 그래. 거짓말이에요. 이제 무당, 무당 붙으면 작은 귀신, 큰 귀신 들러붙어서 처음에는 슬쩍 그렇게 해주는 것 같이 나중에 보면 헤어나올 수도 없는 침륜에 빠지고 망하는 거예요. 예? 성경에 보면 절대 여러분들 어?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굿을 한다고 해가지고 병이 낫거나 떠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군대 귀신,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께서 명하시니까 이천 마리가 되는 돼지 떼에 군대 귀신이 다 떠나가서 돼지에게 죽어요. 그러니까 한 뭘 보냐면은 한 사람에게도 그런 군대 같은 귀신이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 이름 앞에는 귀신 이천 마리나 되는 귀신도 다 또 쫓아내는 것이 예수님의 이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사렛 예수 따라가라니까 어? 귀신이 그냥 군대로 떼어 들어가가지고 이천 마리의 그냥 돼지떼에 다 들어갔으니까 거기 몇 마리 몇 명이나 되는지 모르지만 그 귀신이 몽땅 다 도망갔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이름이, 나사렛 예수 이름이 이렇게 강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굿을 해가지고 큰 귀신을 불러갖고 작은 귀신을 쫓아낸다는 거. 여러분, 우리 예수님 말했잖아요. 귀신과 귀신은 절대 자기끼리 싸우지 않는다고. 귀신을 더 크게 만들지. 그래서 여러분들 귀신은요, 같이 귀신 노릇하면요 다 죽는 거예요. 둘 다 다 죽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이 병 고친다고 뭐 사업 잘 되게 한다고 벽에다가 부적, 부적을 붙이고 그리고 다 떼시길 바랍니다. 그 필요 없는 거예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예수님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주고 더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또 병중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맹인이 된 사람이 왔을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사람이 이렇게 불행한데 이 사람이 부모님의 죄입니까? 어? 저 자기의 죄입니까? 물었을 때에 부모 죄도 아니고 그 누구 죄도 아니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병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 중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그렇게 해서 있는 병도 있기 때문에 목적이 있는 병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여호와 라파십니다. 치료의 하나님이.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려는 특별한 계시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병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마지막에 병이 뭐냐? 근본적으로 원죄를 지으면 다 우리는 어찌된 최종적으로는 다 죽잖아요.
안 죽는 사람 손 들어봐. 그래서 지금요, 우리 시대는 지금부터 살면 호상이야, 호상. 죽어도. 여러분, 옛날 같으면. 예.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하나님이 천국으로 초청하는 병이 있어. 합니다. 하나님이 천국으로 초청하는 병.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는 요만큼 살으라고 수명이 다 해서 생, 병, 병을 통해서 그렇게 우리가 천국 가는 병이 있어. 그러니까 요즘 의사가 그러는데, 우리 장모님도 지금 요양병원에 있지만은 그 밥도 잘 먹고 그 얘기도 잘 하는데 나이가 지금 백 세가 다 돼가니까, 그런데 병원에서 뭐냐면은 암병이 속에 다 퍼졌다는 거예요. 근데 아프지도 않아. 나이가 들면 나중에 죽는 건 다 암병이래요. 암병. 다 이, 이 산세포가 죽고 암세포가 다 잡아먹어서 죽지 그냥 죽는 게 아니라. 그래서 암세포가 꽉 차 다 퍼졌대. 근데 아프지도 않고 밥도 잘 먹어. 예. 그래서 이건 뭐냐? 천국 가는 병. 우리는 다 이제는 이제 수명이 다 되면 주님께서 얘 사랑하는 자야, 이제 세상에서 고생 그만하고 이제 와 나와 함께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이 삶을 누리자고 하나님이 초청하는 병이 있어. 이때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안 죽으려고 발버둥 칠 필요가 없어. 주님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요단강 건너가 주님 맞이하겠습니다. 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맞이해야 되지. 나이가 들어가지고 뭐 나이가 팔십 대고 구십 대인데 안 죽으려고 뭘로 수술하고 그래. 그냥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대로 여러분들 천국 초청잔치에 아름답게 갈 수 있는 믿음으로 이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천국으로 초청하는 병이야. 하나님께서 정하신 수명이 다 하여서 이제는 주님이 오라고 주신 병이라면 아무리 기도해도 치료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수고했다, 어서 내게로 오라. 영원히 영원히 더 좋은 천국에서 나를 부르시고 초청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다 아담 하와, 하와의 자손으로 우리가 태어난 우리들은 언젠가는 이 병에 다 걸립니다. 하나님이 육신의 이 병 다 걸리도록 만들어놨어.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의사가 저는 목사입니다, 내 죽을 날이 오늘쯤 된다, 내일쯤 된다, 되시거다 언제든지 얘기하세요. 뭐 우리나라는요, 뭐 병에 걸리면 암에 걸렸다 죽을 병에 걸렸다면 환자에게 얘기를 못 하더라고. 근데 한 번에 여러분 아파서 나이 드신 분들은 병원에 가면 나 예수 믿는 사람이고 천국 갈 준비 다 됐으니까 내가 무슨 병인 걸 알려주고 내가 언제쯤 죽는 걸 알려줘서 내가 다 기도하고 내가 또 뭐 사람에게 풀 것은 풀고 다 이렇게 하고 주님 앞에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나를 나에게 말해주세요. 아, 이런 믿음을 가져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요, 뭐 이게 지금 소원이 뭐냐면 어, 나는 죽으면 내 재산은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요만한 무덤 하나 딱 사가지고 거기다가 누웠다가 앉았다 심심하면 가가지고 주여 내 여기 누울 건데 할렐루야, 주님 언제 부르실 겁니까? 하? 언제나 주 이곳에 우리 주 성도에게 죽음은 이곳에서 저곳으로 옮기는 거야. 요단강 건너가면 더 좋은 세상이 있어. 우리 어머니는 삼십 대에 참 너무 예수 믿고 살기에 박해가 심하고 어려우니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부르셔갖고 입신을 해가지고 천국을 받는데 삼십 대 여인이 내 꼬마 우리 학교도 안 다니는 우리를 붙들어 놓고 늘 얘기하기를 천국 가니까 너무 좋더라. 내가 죽으면 절대 울지 말고 어? 찬송 불러달라고 찬송 불러달라고. 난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자꾸 그래서 일찍 죽을 줄 알았어. 근데 구십육 세까지 살았다니까. 그래서 내가 병원에 가서 돌아가실 때 찬송을 부르니까 웃는 가운데서 천국 갔어요. 여러분들 죽고 싶다고 죽는 것도 아니야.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갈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주님이 나를 보고 싶고 싶어하는 그 병에 걸렸으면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야, 나 천국 간다. 너희들 예수 잘 믿고 우리 천국에서 만나자. 아, 이래 기쁨으로 손을 흔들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초청장이 언제 도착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초청하실 때에 여러분 마음의 기쁜 마음으로 단장한 신부처럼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죽음이라는 이 마지막 병이 있는데 그 전에 우리에게 각종의 질병들이 있지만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또 어떤 분은 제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부르실 것 같아도 주님 이분 전부 안 부르시면 안 됩니까? 눈물이 쏟아지고 기도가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어, 왜 저 사람이 저렇게 안 죽으려고 발버둥 칠까? 세상에서 별로 할 일도 없고 살아봤자 가족들도 싫어하는데 그냥, 그냥 예수를 잘 믿고 그냥 죽었으면 좋겠는데 싶은 사람도 있을 수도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 우리는 다 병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이야. 사망이라는 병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이야. 사망의 권세 두려워하지 말고 나사렛 예수 이름을 의지하고 예수 믿으면 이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여러분들 좋은 믿음 되셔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기쁨으로 이 땅 위에서 승리하시고 천국 가는 날까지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서로 사랑하면서 한 믿음 잘 지켜서 하늘의 상급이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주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죽어도 사는 영원한 생명 우리 주님이 주셨습니다. 예수 믿게 하신 것 감사하고 이 믿지 않은 우리 가족과 친척들에게 예수 복음 전하고 또 우리가 믿음의 부모님들을 통해서 받았던 이 귀한 믿음을 이 축복을 빼앗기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이 땅 위에서 부모님들보다 더 잘 믿어서 하나님 영광을 선포하는 우리 자녀들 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